안녕하세요. 세라건축TV 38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을 하는 저는 현업에 30년째 종사하고 있고요. 세라 종합건설과 세라 건축사 사무소로 구성된 세라 건축그룹의 신민철 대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보강토 옹벽이고요. 보강토 옹벽 시공 방법, 보강토 옹벽은 무엇인지, 그리고 보강토 옹벽에 소요되는 공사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보신, 우측이네요. 우측에 보시는 사진이 1994년도부터 지오그리드 보강재를 사용해서 블록식 옹벽 공법을 사용을 시작을 했고요. 콘크리트 옹벽에 비해서 시공 기간이 단축되고 공사비도 절감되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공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강토 옹벽이 어떤 건지, 어떻게 쌓는지, 비용이 얼마인지 먼저 알기 전에 보강토 옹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자료를 준비했고요. 보강토 옹벽 사망사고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고용노동부 자료를 보면 2005년부터 2015년까지 8명이 사망했고 7명이 다쳤어요. 생각보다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강토를 공사비 아끼신다고 직영공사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강토 옹벽 사고는 뉴스에 자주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신고 없이 옹벽 설치했다가 매몰 사고로 사람이 사망을 하고요. 지금 우측에 보시는 사람 저 사진처럼 이렇게 보강토 옹벽만 무너지면 괜찮은데 그 다음에 무너지는 게 지반이 침하가 되면 건물이 같이 무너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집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강토 옹벽을 어떻게 시공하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한국토목섬유학회에서 2010년도에 보고한 자료에 보면 대표적인 옹벽, 보강토 옹벽 하자가 전체 보강토 옹벽의 붕괴, 전면벽체 붕괴, 보강토 옹벽의 침하, 전면벽체의 균열, 전면벽체의 변형. 요 내용들을 보시면 주요 발생 원인만 아시면 이런 보강토 블록을 안 싸시면 돼요. 설계 시 안정성 검토가 미흡했고요. 배수시설하고 기초지반 지지력 부족했고, 세립분이 많은 뒤채움 토사 사용 및 다짐을 불량을 했고요. 보강토 옹벽 배면 배수층 설계를 안 했고, 동절기에 시공해서 보강재 연결부가 파단됐고, 보강토 성토 지반 다짐 불량, 기초 지반의 부실한 처리, 전면벽체 압축 강도 부족. 이거는 보강토 블럭이 하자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곡면부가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서 과잉 인장력이 응발해서 무너지는 경우가 있고요. 기초 지반의 부동치마, 세립분마는 뒤채움, 토사 사용 및 다짐, 요 내용이 전반적으로 다시 보시면 돼요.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다짐 불량, 다짐 불량, 다짐 불량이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고용노동부하고 안전보건공단에서 위의 내용은 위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보강토 옹벽의 안정성 확보는 뒤채움재 시공 품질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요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강토 옹벽의 원리를 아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유튜브에 있는 자료를 좀 발췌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파이프가 한 개, 두 개가 있고 이 사람이 열심히 흙을 다지고 있어서 하나는 보강재를 안 넣고 흙을 다졌고요. 하나는 보강재를 넣고 다지겠습니다. 보강재를 파이프를 뺀 다음에 파이프 뺀 모양이고요. 보강재 안 넣은 흙에다가 벽돌 한 장만 올려도 이렇게 무너져 버려요. 보강재 넣은 흙은 벽돌을 7장을 올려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게 보강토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사람들은 전면에 있는 보강토 블록이 힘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뒤에 있는 애들이 더 중요합니다. 보강토는 블록 후면에 흙에 보강재를 넣은 후에 잘 다지면 되는 공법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전면의 블록보다는 후면의 그리드와 흙 다짐이 가장 중요한 공법입니다. 보강토 옹벽의 원리를 가장 잘 설명한 자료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보강재 없이 흙만 넣고 다질 겁니다. 이번에는 흙과 보강재를 같이 넣고 다지는 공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강재를 넣지 않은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형이고요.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요. 이번에는 보강재를 넣은 위에서 설명드린 벽돌을 올렸을 때와 안 올렸을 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보신 동영상이 보강토 옹벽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 보강재 넣고 잘 다지면 되는 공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강토 옹벽이 어떤 원리인지는 말씀을 드렸고요. 잘 다져진 후 그리드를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전면에 자갈, 그 다음에 배수가 되는 유공간, 그 다음에 지반이 약한 경우 높게 쌓는 경우는 반드시 보강토 기초, 콘크리트 기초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전면에 보강토 블럭이 형성되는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전면에 있는 자갈은 필터 역할이 돼가지고 자연 배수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배수를 넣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리 잘 다지고 보강재를 넣더라도 물을 먹으면 흙이 액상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리드고 뭐고 아무 의미 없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면에 배수 필터층을 줘서 물이 빠져서 유공간으로 빠져나가게끔 하는 요 부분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2013년도 국토교통부에서 보강토 옹벽 시방서 내용 중에 좀 발췌를 했고요. 요 배수 필터층 자갈도 넣는 규격이 있습니다. 보시면 배면의 자갈 배수 필터층 두께는 0.3m 30cm 이상 설치해야 된다. 그타 내용이 있고 두께를 0.15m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이 부분은 후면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무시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부분 보강토 블록을 싸면, 보강토 옹벽을 싸면 지반조사 안 하고 기초 없이 바로 쌓는 경우들이 있어요. 높이가 예를 들어서 1m, 1.5m 이런 경우는 관계가 없는데 높게 쌓아지는 경우 혹은 지반이 안 좋은 경우에는 반드시 철근 콘크리트를 넣고 콘크리트를 타설해서 별도의 기초를 만들어 주어야 됩니다.
보강토 옹벽의 원리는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보강토 블록 후면에 뒤쪽에 인장 강도가 큰 강재 또는 합성 섬유 보강재를 매설하여 응력 전이에 의한 아칭 현장으로 흙과 토립자라고 하는 흙과 보강재의 마찰력을 발생시켜서 어찌됐든 자중 외력에 대한 증가성을 높인 옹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면에 블록이 중요한 게 아니라 후면에 뒤채움하는 흙과 그리드가 그리고 어떻게 다짐을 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보강토 옹벽의 원리입니다. 조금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보강토 옹벽에 대한 부분은 모양은 많이 인터넷 보시면 있고요. 자, 기초하고 첫단 쌓고 유공간 설치하고 그 다음에 계속 뒤채움하고 다짐 가장 중요합니다. 다짐하고 그리드 포설하고 그 다음에 마감 블록 쌓으면 이게 보강토 옹벽의 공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강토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지오그리드입니다. 지오그리드는 뭐냐면 고밀도 폴리에틸렌으로 만든 자재고요. 연성 그리드, 강성 그리드, 일체형 그리드, 직조 종류 많습니다. 그냥 이런 그리드가 들어가면 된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그리드는 가급적 비용이 들더라도 6T보단 8T, 8T보단 10T 위로 높게 사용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고 좋습니다. 뒤채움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그리드 길이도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드의 길이는 벽체 높이의 0.7배 및 2.5m보다 길어야 된다. 그 다음에 기타 내용들 몇 칸마다 놓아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드 길이도 무조건 2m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드도 기준이 있습니다. 보강토 옹벽은 종류가 상당히 많고요. 색상도 많이 다양합니다. 식생, 축조형 블럭, A형, B형, C형, 그 다음에 각각의 모양들이 많이 있고요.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아시면 됩니다. 보강토 옹벽은 보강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단순히 그리드만 쓰는 게 아니고요. 강재를 보강하는 이 뒤쪽에 앙카 박아서 강재로 보강하는 경우도 있고요. 용접 강성망을 하는 경우도 있고, 띠형 섬유 보강재 혹은 일체형 그리드, 직조형 지오 그리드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어떻게 시공하는가를 정하는 방법은 누가 하는 거냐면 구조계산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보강토 옹벽에서 뒤채움하고 그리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전면 벽체에 있는 블록식 옹벽도 중요한 것 중에 딱 하나만 보시면 돼요. 압축 강도만 기준치 이상이 되면 됩니다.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돼요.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보강토 옹벽에 기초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보강토 그리드 길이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배수 필터층은 어떻게 놓아야 되는지, 뒤채움의 흙의 종류는 어떤 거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단순히 해왔던 일명 짬밥, 경험, 이게 경험이 가장 위험한 상식 중에 하나입니다. 보강토 옹벽 구조 계산을 해야 돼요. 대부분들 여지까지 보강토 옹벽 구조 계산을 안 했죠. 그러다 보니까 쌓는 사람 마음대로, 그러니까 심지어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까진 거 별거 아니니까 네가 사서 네가 싸. 똘똘한 장비기사 하나만 있으면 돼. 이런 말들도 나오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옹벽은 지금 사망사고가 난 이후로 일부 지자체에서는 보강토 옹벽 높이 관계없이 구조 계산서를 첨부해서 들어오라는 지자체가 있어요. 전 이게 맞다라고 봅니다. 사망사고도 나고 집도 무너지고 재산상의 손실도 큽니다. 그래서 보강토 옹벽에서 기초라든가 그리드라든가 보강토 옹벽의 종류는 누가 하는 거냐면 구조 계산에 의해서 도면을 그릴 거고요. 도면대로 시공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대부분 사건 사고가 난 것들이 지네 맘대로 해서 사고 난 거예요. 별거 그냥 보강토 블록을 지금도 앞에 있는 보강토 블록이 힘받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안전하게 그 다음에 비용 안 들이고 보강토 옹벽을 시공하는 방법 중에 건축주분들이 직접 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냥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최소한 일명 눈탱이 뒤통수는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자, 블록은 첫 번째 블록은 압축 강도 시험 성적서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일정한 압축 강도가 나와야 되는데 이걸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시험 성적서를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 그리드는 가급적 좋은 거로 사용하세요. 구조 계산에서 나온 것보다 조금 더 올려서 하시는 게 좋고요. 반드시 이것도 시험 성적서 확인하시고요. 세 번째, 뒤채움과 다짐이 중요합니다. 이 세 번째 항목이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뒤채움용 흙도 중요합니다. 비용 아낀다고 논바닥 흙 갖다 쓰고 호박돌 정도 머리만한 돌 있는 거 갖다 쓰고 이러면 안 되세요. 뒤채움용 흙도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강토 기초도 지반 조사 후에 구조계산서에 맞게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반영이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인데, 아무리 보강토 블록을 잘 쌓고 다짐을 잘해도 위에서 물이 들어가 버리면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게 강조가 되고 있지 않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상부에는 물이 들어가지 않는 자재 마감, 잔디를 심든 마감재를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마 장마철에 보시면 보강토 블록에 천막 덮어놓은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 들어가지 말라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6가지 사항만 아시면 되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전문업체에 의뢰하시고 구조계산서에 맞게 시방서에 맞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직영공사 가급적 직접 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무너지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게 됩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보강토 옹벽 공사비는 도대체 얼마나 들어갈까? 답 없습니다. 답이 없는 이유는 뭐냐면 현장 여건도 다르고 지반 여건도 다르고 높이도 다르고 블록 형태도 달라서 얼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예산은 잡으셔야 되잖아요. 내가 집을 짓는데 보강토 옹벽을 할 건데 예산을 얼마나 잡아야 되는가 하는 부분이 필요하니까 계량 예산 말씀드립니다. 1회배 1m 곱하기 1m에 18만원에서 20만원 정도는 무조건 책정하시면 돼요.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재비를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체에서 지금 가져온 자료고요. 보강토 블록 500 곱하기 400 곱하기 200짜리를 갖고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한 장당 4,500원 정도 하고 4,700원 정도 해요. 그 다음에 마감 블록은 한 장당 2,700원 정도 하고, 그러면 규격을 봤더니 0.5에 0.2면 0.1의 배죠. 그러면 대략 1m 곱하기 1m에 10장 정도 보강토 블럭만 갖고 말씀드립니다. 10장 정도 소요되면 47,000원이라고 하면, 한 장당 4,700원이니까 1회배당 47,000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계량 예산은 1회배당 보강토 블럭이 종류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운반비 제외하고 말씀드립니다. 34,000원에서 45,000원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운반비 들어가면 50,000원에서 60만원까지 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드 6T 기준하면 마찬가지로 1회배 1m 곱하기 1m에 12,000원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잡석 들어가야죠. 잡석은 1루베당 약 23,000원 하고요. 뒤쪽에 흙 들어가야 되면 뒤채움 흙 여기까지, 그 다음에 마감 블록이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1회배당 자재비만 따져볼게요. 45,000원이면 운반비 해서 뭐 5만원 잡을게요. 그 다음에 그래도 1회배 그러면 6만원, 잡석 23,000원이니까 다 안 들어가니까 만원 잡으면 7만원. 그 다음에 마감 블록 흙 그러면 아무리 적게 들어가도 자재비만 1회배당 8만원에서 9만원 정도는 소요가 됩니다. 여기 기초하셔야 되잖아요. 기초하려면 철근 깔아야죠. 레미콘 해야죠. 그래서 자재비는 보강토 옹벽 자재비는 1회배당 약 8만원에서 9만원 정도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건비 있잖아요. 인건비에 장비 들어와야죠. 그 다음에 다진공 들어와야죠. 보강토 블럭 쌓는 사람 들어와야죠. 뒤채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포크레인으로 대충 딸딸딸딸 밟아갖고는 일명 개갈나지 않습니다. 그럼 뭐가 들어와야 되면 진동 롤러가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인부들 매기고 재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강토 블록 계략 예산은 1회배당 18만원에서 20만원 정도 책정하시면 부족하진 않습니다. 집도 직영으로 지시겠다는 분들이 많이 있고, 특히 보강토 블록 같은 경우가 별거 아니다. 뭐 그까짓 거 사람 불러서 쌓고 장비기사만 똘똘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세요. 그 다음에 보강토 블록은 뭐 일명 게나 고등어나 다 싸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만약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보강토 블록을 쌓는데 보강토 블록이 무너졌어요. 집은 져놨고, 그러면 집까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여라서 집은 안 무너졌다고 가정을 할게요. 보강토 블록을 무너지면 싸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못 싸요, 사실은. 그럴 때는 옹벽으로 바꿔야 돼요. 그리드를 밟고 다지고 흙을 메우는 공간이 있어요. 무너져 버리면 집을 져놨다면 그 공간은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집까지 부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집에서 중요한 건 안전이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전문 업체에 의뢰하시고 건축주분들이 챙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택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주택을 지탱하는 기초, 흙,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직영공사를 하시기보다는 전문 업체에 맡기시는 게 좋고요. 일단 보강토 블록이 무너지면 집도 무너지고 사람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